가방 이슈.
그런 게 아니야.
아, 맛있겠다. 잘 도네. <laughs> 진짜 예쁘다. 우리 가, 내 가방이 진짜 출근길인데 사람들한테 치이는 거 아닌가 모르. 가방 이슈. <laughs> 오빠 여기 봐봐. 안녕. 갑니다.
아, 나 이거 뭐야?
아, 그런 거 하지 말고 빨리 빨리 이렇게. 어, 이렇게. 안녕. 야. 충전돼서 좋아하는 아빠. 출발. 오잉? 거리. 어. 웃으며 장 보는 길 맞네. 어. 우리의 목적지 제일식당. 아, 맛있겠다. 여기는 이런 거 쌈장 찍어 먹. 이거 고추고추장 있잖아. 이런 거 찍어 먹잖아. 야. 음. 음. 와우. 음. 엄청 깔끔하고 맛있어. 진짜 내용물도 많다. 아빠 지대로 드시네.
시간 없으면 잠을 자지 말고, 잠을 자지 말고 돌면 되지.
음. 초토화.
혼자도 잘 노는 아빠. <laughs> 비가 많이 온달. 비가 이리 많이 와요. 우리밖에 없는 거 아니야? 우리밖에 없는 거 아니야? Oh my. 비야 그만와라. 어쩔 수 없어. 이런 것도 추억이지 뭐. 그죠? 일, 일단 뭐가 되든 가보자 얘들아. 이 철쭉 고장인가 봐, 본고장. 그래.
아빠는 또 어디를 간 거야? 지금 비가 많이 오지만 사람이 없어서 오히려 좋지 않을까 싶은 그런 순천만 정원인데 아빠가 좀 투덜거리긴 한다, 그지? <laughs> 나 원래 내 성격이었으면 때렸어.
음.
<laughs> 우리 둘은 괜찮은데 어차피 뭐 신발이랑 이런 거 다 어차피 젖을 건데 뭐. 긍정 마인드로 한번 여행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사람이 없어서 한결 좋네요.
아빠 꽃냄새 나죠?
네.
저기 철쭉 있네.
우리, 우리 아파트보다 덜.
철쭉의 본고장이래. <laughs>
여기 사진 찍어줄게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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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? 아, 여기?
어.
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됩니다. 아, 시스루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시스루네.
예쁜데? 나름? 영상이 언니. 어. 하나, 둘, 셋.
Let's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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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Let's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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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그만.
어, 여기 느낌 좋다, 애들랑. 궁궐의 정원. 두 번째 포토 포인트. 오, thumbs up. 구장 오셨어, 혼자. <laughs> 여기 약간 달의 연인에 나온 데 같지 않아? 알지? 군자의 정원. 나 군자역에서 내리는데.
약간 달의 연탄. 오냐, 오냐, 오냐. <laughs> 뭘.
이게 오늘 여기인데, 그,
이제 이렇게 가서 보고 이렇게 습지?
근데 지금 이 시간에 이거 운행하겠어, 안 하겠지?
하지, 왜 안 해?
어? 사람들도 별로 없는데, 지금?
여기 언니 있다.
타다.
헐. <laughs> 무댕 싫어. 싫어. 비 오는 날, 바람 부는 날 홍학이 없대. 언니 등장. 진짜 등장. 저거 표, 저거 따라해요. 아! <laughs> 잘한다. 비 오고 춥고 바람 불면은 홍학이 없대. 한 천 원은 돌려줘야 될 듯.
어?
홍산 개인데?
홍산개?
여름아, 아니 아름아, 가을아. 어.
북한에서 분양받은 개.
응?
문재인 대통령, 문재인 대통령.
하고.
얘들아, 비도 오는데 자지만 말고.
아니.
어, 얘네는 활발하네. <laughs>
애들이랑 사람
어, 어, 언니다. 언니! 여기서 사과 먹네. 홍학 봤다. 응. 천원 안 절려줘도 됨.
대박, 대박. 이러면 대박.
어? 어? 뭐해? 부리를 닦는 건가? 어머! 귀여워!
뭐야?
뭐야, 물범?
물범 같은데?
헐.
헐, 얘들. 진짜 귀엽다. 어머! 그래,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야지, 비 오는 거. 엄마!
나오질 않네.
귀여워.
쟤, 저기 이빨 있다.
이거 꼭 씨씨티비로 보는 것 같네? <laughs> 여기에 있어.
음.
어, 움직여.
어!
오!
그래, 네가 우리 마음을 아는구나. 어!
오!
대박.
이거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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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.
야, 고맙다. <laughs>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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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고맙네. 사막여우, 헐.
헐, 귀여워.
얘 혼자야?
여기도 있네, 자네 두 마리.
어디? 어, 그러네.
어, 그러네. 어, 귀여워.
헐, 징그러워. 어, 근데 얘 약간 그 도마뱀이랑 비슷하게 생겼다?
파충류니까요.
혀 낼름해봐.
야, 하겠니?
안 해? 헐, 안녕.
손 쫓아오지 않나?
얘 눈 엄청 잘 돌아가는데? 안녕. 야, 거북북. 야, 거북북. 되게 따스워 보인다.
여기도 있네, 앞에.
어디?
여기.
어, 그러네.
모양, 어, 저기 등껍질 모양이 이쁘다, 야.
뭐 먹는다.
징그러운데? 이구아나다. 콧불이 이구아나.
야.
오! 불법으로 가져오려다가 걸려가지고 온 애들이 다 여기 있나 봐.
음.
어.
그, 그 원래 안 되는데 해외에서 갖고 와서 막 키우는 애들도 많잖아.
No!
포토포인트 쓰리. 어머니! <laughs> 어머니!
비 올 때 잘 왔네. 사람도 없고.
그지? 어머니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, 어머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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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카톡 프사하시려고요? 어머니! 카톡 프사하시려고요? 아빠와 언니의 취향은 같나 보다. 셀카를 찍는 필시킬. <laughs> 우산까지 내던지고. <laughs> 던지고. <laughs> 아빠! 안 돼! <laughs> 아빠, 안 돼! 빨리 써! 어머니! 진짜 이쁘다. 이것도 진짜 관리하려면 그 만 원은 줘야겠다, 우리가. <laughs> 포토 포인트 포. 와우. 예.
<laughs>
진짜 우주 같아.
봐봐, 봐봐. 이것도 배경이 바뀌거든?
헐.
우리 바...
아. 오. 오, 우리가 지구 밖으로 나왔어. 아빠 어울린다, 여기랑. <laughs> 우와. 마음에 들었나 봐. <laughs> 그래?
어. 어머! 어, 엄마가 좋아하는 염란계. 어, 비명. 아! 그런가 봐. 어머! 어, 귀엽게 생겼어. Germany Garden. Germany. Photo spot five? 아빠 personal color랑 안 맞는데? 그것도 찍어? 허걱. 아니, 뭐 독일 정원 별거 없네.
개.
Get out!
<laughs>
Get out!
아니.
투 같이 찍어야지. 어, 검투 같이. 네덜란드 정원. 어, 여기가 훨씬 예쁜데? 멕시코 이런 데보다? 어, 어? 진짜 비슷하게 해놨어.
예쁘다.
어.
알함브라?
어.
진짜 유럽 같아. Teşekkürler. Merhaba. Merhaba. Teşekkürler. 튀르키예 갤러리. 그러게. 그 성전 앞에 발 닦는데.
이스탄불.
헉, 갈라타 타워.
카파도키아 위에 갈라타 다리.
우와. 스카이 큐브. 순천만 습지로 고고싱.
짱구.
응? 진짜? Wow. <laughs> 뭐야, wow! 이래.
간다.
<laughs> 포즈 잘한다.
하나, 둘, 셋. 하나.
개요. 저팔계요.
그만.
어, 저기, 저기, 저기. 제발.
그러네? 어.
어, 어, 여긴데, 이게 짱.
움직인다. 진짜 짱뚱어 다리.
근데 저건 저거 같다. 그 뭐냐, 로타로타.
캐비어.
음, 대중교통이 뭔가
그니까 우리밖에 없어 지금.
시골이잖아.
Little bit scared 했어. 나 집에 못 갈까? <laughs> 여행자의 포스.
하나도 없어.
아이, 원래 그런 거야.
원래 뭐, 먹, 뭐, 뭐,
생선구이. 그래서 이게 대표 메뉴던데 두 개가. 와우. 오케이.
야,
우린 폭식하고 엄마 다이어트.
<laughs> 잘한다.
머리에 살이 많다.
그래?
머리 쪽에.
고등어. 어, 맛있다. 우리 진짜 엄마 없이 너무 잘 먹네. 아니야, 이 정도면 다 아니야? 오늘의 멍청 비용. 칫솔 안 가져온 슈렉. 멍청 비용 삼천오백 원. 그래도 원뿔 원이 했으니까 어디야?
음.
<laughs> 아빠 일로 와봐. 이, 이렇게. 오늘의 숙소는 찜질방인데요. 찜질방에서 하루를 잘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너무 졸려가지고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. 언니는 만화 본다고 나가고 아빠는 씻고 저희도 좀 이따 씻고 이제 쿨쿨띠. 엄청 뜨거울 것 같아. 어, <gasps> 언니 엄청 뜨거워. 어, 난 싫다.
나 지금 핸드폰을 못 하거든.
아, 충전해.
운동도 해.
거기서 유해. 거기서 혼자 뒹굴어.
아빠 완벽 적응.
어, 귀여워. 손이 여기. 대박적이다, 대박적이야.
하나씩 먹을래.
우와. 그러게.